우리는 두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기독교는 이렇게 무력한 것인가? 오늘 첫 번째 메시지에서는 십자가란 정말 능력과 지혜인가? 아니면 어리석고 무능한 것인가? 그 질문을 첫 번째 던져줬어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 보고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지혜롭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아는 사람은 십자가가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는 사실을 고백을 합니다. 두 번째, 십자가는 하나님의 의가 된다고 했습니다. 율법이 아니라, 율법이 우리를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종교 전통과 제도와 형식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의가 되고 은혜가 되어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만져주신 거예요. 마치 그것은 병든 침상에서 열이 펄펄 나는데 누가 와서 내 이마를 이렇게 만져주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은 멀리 안 계세요. 여기 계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계시고 여러분의 입술 속에 있습니다. 어, 기독교의 그 그림은, 전체적인 그림은 근육질 기독교인가, 알렉산더나 스파르타커스나 이런 세상의 영웅처럼, 거인들처럼 칼을 잘 쓰고 전쟁에 능한 그런 영웅이 다스리는 기독교인가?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곁에, 성경 옆에 수많은 제국이 살아났다, 어, 나왔다 없어졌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바벨탑이 그래서 생겼고요. 애굽 제국이 그래서 생겼고요. 이집트가 끝나니까 또 바로 뒤에 시리아가 있고요. 또 시리아가 망하니까 퍼시아가 기다리고 있고요. 퍼시아가 망하니까 희랍 어, 문명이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로마 문명이 왔죠. 어, 우리 근대사는 로마로부터 시작된 모든 제도, 법, 어, 이런 걸로 기초해서 서구 문화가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위를 들려보십, 들러보십시오. 그 사람, 그 나라가 그 위대한 왕들과 그 능력 있는 칼제비들이 지금도 있는가? 없어요. 그렇게 무섭던 사람이 없어요. 시편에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악인이 사라질 텐데 내가 눈을 씻고 봐도 없다 그랬어요. 그 악인의 존재가 너무나 커서 그 앞에 숨도 못 쉬고 기절할 뻔했는데 하나님이 그 악인을 치워버리니까 내가 눈을 씻고 찾아봐도 그 악인은 없다. 예, 모두 다 지나갔지요. 모든 문명도, 모든 군왕도, 모든 전차도, 모든 군대도, 모든 말도 다 지나갔어요. 수많은 핏자국을 뿌리고 지나갔지요. 그러나 오랫동안, 아니 지금까지 살아 움직이고 역사하는 기독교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새싹 같은 초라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큰 나무가지도 아니고 이제 땅에 움트고 태어나는 갓 나온 새싹, 한 알의 밀, 수려한 풍채도 없고 화려한 위엄도 없고 우리가 볼 때 볼품도 없어요. 요즘 뭐 몸짱 얼짱들은 다 보기가 좋아서 이제 꽃보다 남자를 좋아한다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예수님하고 비교해 보면 전혀 그렇지 않아요. 몸짱 얼짱 안 된다고 고민하는 분들 예수님 꼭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참 이상한 분이에요. 그렇게 볼품도 없고 매력도 느껴지지 않지만 눈을 뗄 수 없는 분.
한 번 보고 끝나고 돌아갈 사람이 아니라 또 돌아서서 봐야 하는 분. 어, 그분하고는 끊임없는 무슨 대화가 생기는 것 같고, 내 문제를 다 보고 계시는 것 같고, 내 아픔과 내 한과 서름을 전부 듣고 계시는 그런 분. 그 얼굴에는 땀이 있고, 그 얼굴에는 피가 있고, 그 얼굴에는 고통이 있지만 그런 모습. 우리는 이 두 개의 기독교, 과연 오늘날 기독교가 이런 근육질 영웅적인 기독교인가? 어, 세상에 우리의 모습이 나타날 때도 크고 우람하고 굉장하고 어, 역사를 지배할 것 같고, 어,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기독교에 와서 머리 꿇었으면 좋겠고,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이 기독교에게 머리 꿇는 걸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에게 머리 꿇기를 원하죠. 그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기를 원하는 거죠. 때로는 우리는 잘못된 기독교의 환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순 모임을 하는데 그 순이 여기서 나온 말이에요. 연한 순 같고, 그러나 생명 있는 순, 꽃을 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고 큰 나무를 만드는 순과 같이 무시하면 무시당할 수 있고, 버리면 버려질 수 있고, 안 보면 안 볼 수 있는 그런 존재. 이사야서는 예수님을 그런 존재로 묘사를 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기독교는 그렇게 인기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생명은 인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아기를 다 낳아보셨겠지만 아기를 낳으면 인기가 있어서 그 애를 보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난주에 양재 예배당에서 조그마한 어린아이를 삼 개월짜리를 만났는데 그 엄마가 걔를 바로 입양을 했대요. 태어나자마자. 그래서 이제 삼 개월 키웠는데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근데 기적 같은 얼굴이 그 애기 얼굴에 있어요. 쉬지 않고 웃고 있어요.
아, 나, 나 오래 오래 만난 사람 같이 나보고도 계속 눈 따라가면서 웃고 또 웃고 또 웃고 이제 그만 웃으려니 하면 또 웃고. 아, 지금도 그 애가 눈이 아른아른 거려요. 그래서 아유, 어떻게 애가 이렇게 웃냐고 그랬더니 얘가 들어온 후, 후부터는요 우리 집에 우울증이 다 사라졌어요. 누구를 봐도 웃어주니까. 아, 그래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고 모든 사람을 즐겁게 하고. 그런데 걔는 태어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어요. 말도 못해요. 그러면 그 표정을 어디서 배웠을까? 누가 가르쳐 줬을까? 천사가 가르쳐 줬을까? 아주 이 벌, 벌, 벌적 쪽에 수술한 것 같아요. 이렇게 탁 해가지고 너무 아름다웠어요. 때로는 사람보다 개가 낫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개는 주인이 오면 무조건 꼬리치거든요. 우리는 기분 나쁘면 휙 돌아서지만 개는 때리면 깽 하고 도망갔다가 또 와서 꼬리쳐요. 잊어버리고 금방. 예. 어떤 모습이 사람에게 감동을 줄까? 어떤 모습이 사람에게 깊은 인상을 줄까? 어떤 모습이 영혼을 구원할 수 있을까? 오늘 성경에는 분명히 화려한 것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오늘 성경을 좀 더 보겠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마치 새싹과 같이 메마른 땅에 돋아 나온 싹과 같이 자라났다. 그는 수려한 풍채도 없고 화려한 위엄도 없으니 우리가 보기에 볼품이 없었다. 어쩌면 우리 교회의 모습, 성도들의 모습이 세상에서 그렇게 비춰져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화려하게 세상에 보이는 것은 아닐까. 또 교회가 커지면은 힘이 생기게 되고, 힘이 생기게 되면 잘못 그 힘을 쓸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예수님이 원하는 것이었을까? 이제 그런 질문이지요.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버림을 받았을 뿐 아니라 고통을 겪었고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여러분, 그분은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했어요. 마리아로부터 태어날 때부터 요단 세례 요한, 요다 요한에게 요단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부터 모든 사람은 그를 환영하지 않았어요. 그를 믿지도 않았고 환영하지도 않았고 그를 거절했지요. 그에게 등을 돌렸지요. 나중에는 손가락질했지요. 돌을 던졌지요. 그리고 채찍으로 치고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그렇게 무자비하게 예수를 꺾어버렸어요. 그 모습이 예수의 생애에 나타나요. 그는 사람에게 멸시를 당했다. 여러분, 멸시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이 있다면 누가 나를 무시했다든지 또 누가 나를 사람 취급 안 했다든지, 그래서 힘이 없으니까 같이 싸우지는 못하고 홀로 그 억울함을 참고 있는 분들이 참 많아요. 때로는 부모에게 무시당하고 형제들에게도 무시당하고 친구들에게도 무시당하고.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당했으니까. 더 당했으니까. 왜 예수님을 만나면 위로가 되는가? 나, 내가 당했다고 생각한 것과 비교할 수 없이 그분은 더 당했기 때문에. 버림을 받았을 뿐 아니라 고통을 겪었고 언제나 그는 병을 앓고 있었다. 나는 또 이 말이 귀에 싹 들어와요. 병을 항상 짊어지고 있었어요. 죽을 때까지. 제가 존경하는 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세계에서도 병 잘 고치기로 유명한 분이세요. 나를 만나더니 하 목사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면 병 낫지? 이렇게 그렇다고. 그런데 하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면 병이 안 낫지? 그렇다고 그랬더니 나하고 똑같군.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는 병을 짊어지고 살 때가 있어요. 병이 나를 이기냐? 내 몸에 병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병을 이기느냐? 여러분의 집안에 병마가 찾아오고 우울증이 찾아오면 우선 그, 그 애를 만났어요. 삼 개월짜리. 그러면 일단 이 우울증은 치료될 거예요. 예수를 만나세요. 치료가 돼요. 왜냐하면 우리 아픈 사람들은 그래요. 늘 저 사람이 내가 아픈 걸 이해할까? 잠 못 자는 걸 이해할까? 내가 이렇게 힘든 걸 이해할까? 어, 건강한 사람들은 이해 못하지요. 예수님은 병을 항상 가지고 있었다고 그랬어요. 사람들은 그를 보고서 얼굴을 가릴 만큼 그는 멸시를 당했으니 우리마저도 그를 무시해 버렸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입니다. 열두 제자도 찾아왔고 여러 여인들도 예수를 만났지만 예수의 생애 전체를 놓고 보면 늘 이렇게 외롭고 무시당했고 던져졌고 사람이 보지도 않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호산나 호산나 찬송을 부르던 그 입술이 사람들의 사주를 받고 어느 날은 십자가에 쳐 죽여라, 십자가에 쳐 죽여라 고함소리로 변한 거죠. 그러나 사실 그가 병을 짊어진 것은 그 사람이 병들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병 때문에 그가 병을 짊어졌다는 거예요. 그의 아픔은 그 사람이 아픔을 받아야 할 필요가 없는데 나의 아픔을 대신에 가져간 거예요. 그리고 대신 아파하시고. 아, 그런데도 우리가 생각하기를 그가 맞으실 짓을 해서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를 때리시고 고난을 주셨다고 말을 하고 저주를 한 거예요. 지금 십자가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이죠.
예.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고난도 가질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주무시기도 하고 밥도 잡수시고 우리와 똑같이 사셨던 것이죠. 그러나 사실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가 인간의 몸을 입고 그가 인간으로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고난이 바로 십자가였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의 끝까지 예수님은 아무 변명도 하지 않고 그 길을 가셨어요. 왜요? 당신의 잔병을 다 고쳐주려고. 나의 속쓰리는 사랑받지 못했던 마음, 상처받았던 마음을 다 씻어주려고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은 우리의 병과 우리의 죄와 우리의 고난을 대신 지고 가셨다는 거죠. 그러나 사실은 우리의 허물이 그를 찔렀고, 그게 처음에는 막 비웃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더 아파하는 거는 그 찢겨진 살에 내가 가시를 하나 더 찔러놨거든. 그를 상하게 했고 우리의 악함이 그를 상하게 했고 우리의 책망이 책망을 그는 책망을 받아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아서 우리가 병이 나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반대로 이걸 해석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보고도 눈물이 없었고 우리 속에 애통이 없었던 것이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시고 병을 가지신 것은 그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하여 당신의 병이 낫기까지 그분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고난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우리의 절망을 깨끗하게 해주기까지는 예수님은 고난을 계속 받으셨다. 아무 이유 없이. 그래서 예수님은 고난 받을 때 말이 없으셨어요.
여러분, 억울하게 고난받으면 막 소리 질러요. 억울하다고. 이유가 있어서 맞는 사람은 가만히 있어요. 왜? 나 때문에 맞는 게 아니고 내 아들을 감싸주기 위해서 아버지가 더 이상 아, 아들을 못 때리게 하기 위해서 아들 위에 탁 덮어버리잖아요. 엄마가 날 때리라고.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의 병을 다 예수님이 뽑아주고 계세요. 병을. 여, 여러분 안에 있는 상처들을 다 지워주고 계세요. 이 시간에 예수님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말 못할 고난의 문제도 예수님은 다 치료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그 현장을 발견하기를 바랍니다. 주사를 넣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주사바늘 큰 걸 넣고 어 이제 약을 넣잖아요. 예, 주사바늘을 꼽고 링게리를 꼽든지 뭐 오 퍼센트를 넣든지 하면 그 물이 들어가는 시간이 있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병들이 다 사라지고 여러분의 집안의 저주가 다 사라지고 풀어지고 설명할 수 없었던 사탄의 유혹이 다 밝아 벗겨지고 그 정체가 드러나고 다시 여러분 처음 지어졌던 인간으로, 용서받은 인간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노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육 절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제각기 자기의 길을 흩어져 가버렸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덮어 씌웠어요. 우리는 다 제, 제 길로 갔지만 하나님은 예수에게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덮어주셨어요. 우리의 피 한 방울도 밖으로 안 나가게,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추악함을 하나도 남이 보지 못하게 그걸 다 덮어버렸어요.
그는 학대를 받고 괴로움을 당했지만 입을 열지 않았다. 그래요. 왜요? 내가 내 죄를 기쁘게 담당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말이 없으세요. 내가 내 병을 짊어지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신음소리를 안 내세요. 그냥 받아들이세요. 예수님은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을 깎는 잠잠한 어미 양처럼 그는 입을 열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했고 예수님은 죽었던 거예요. 죽음으로 갔어요. 우리 모든 죄를 붙들고 병을 붙들고 우리의 절망과 공허함과 우리의 비참함을 다 예수님은 가슴에 품고 죽, 죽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살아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오늘 이 예수님의 은혜, 은총을 기억하고 기억하고 그리고 힘차게 세상을 향하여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